안녕하세요. 오늘은 낭만의 도시 파리, 파리를 처음 방문하는 여행자들을 위한 완벽 가이드, 파리 가볼 만한 곳 7곳을 소개합니다. 3분 안에 파리의 매력을 듬뿍 담아 여러분의 여행 계획에 영감을 불어넣어 드리겠습니다. 에펠탑 아이펄 타워. 파리의 상징 에펠탑입니다. 1889년 파리 만국 박람회를 위해 세워진 이 건축물은 높이 330m로 파리 시내 어디에서든 그 위용을 자랑합니다. 특히 해질녘 에펠탑에서 바라보는 파리의 야경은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하죠. 2만 개의 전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불빛은 매 정시 5분 동안 반짝이며 환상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루브르 박물관 루브르 뮤지엄. 다음은 세계에서 가장 큰 박물관 중 하나인 루브르 박물관입니다. 이곳에는 레오나르도 다 빈치의 모나리자, 밀로의 비너스 등 시대를 초월한 걸작들이 소장되어 있습니다. 루브르 박물관은 하루에 3만 명 이상이 방문하는 파리 여행의 필수 코스입니다. 박물관의 방대한 규모 때문에 미리 보고 싶은 작품을 정하고 방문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개선문 아크 디 트리옴프. 개선문은 샤를 드골 광장에 위치해 있으며 12개의 대로가 뻗어 나가는 모습이 특징입니다. 나폴레옹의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 1836년에 완공되었으며 개선문 꼭대기에 올라가면 샹젤리제 거리를 포함한 파리 시내의 아름다운 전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개선문 주변에서는 다양한 기념사진을 찍을 수 있으며 특히 야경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샹젤리제 거리. 개선문에서 콩코르드 광장까지 이어지는 샹젤리제 거리는 파리의 대표적인 쇼핑 거리입니다. 명품 매장, 레스토랑, 카페 등이 즐비하며 화려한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특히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샹젤리제 거리가 화려한 조명으로 장식되어 더욱 특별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샹젤리제 거리를 따라 걷는 것만으로도 파리의 낭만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노트르담 대성당. 고딕 양식의 걸작으로 꼽히는 노트르담 대성당은 파리의 역사와 문화를 담고 있는 곳입니다. 1163년에 건축을 시작하여 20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지어졌으며 웅장한 외관과 섬세한 조각, 스테인드 글라스 창문이 특징입니다. 2019년 화재로 인해 현재 복원 공사가 진행 중이지만 여전히 파리의 중요한 랜드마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몽마르트 언덕 몽마르트. 몽마르트 언덕은 예술가들의 거리로 유명합니다. 사크레쾨르 대성당, 테르트르 광장 등 다양한 볼거리가 있습니다. 테르트르 광장에서는 초상화를 그려주는 화가들을 만날 수 있으며 몽마르트 언덕 꼭대기에서 파리 시내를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몽마르트 언덕은 파리의 낭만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베르사유 궁전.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베르사유 궁전입니다. 파리에서 기차로 약 1시간 거리에 위치한 베르사유 궁전은 루이 14세가 건설한 화려한 궁전입니다. 웅장한 궁전 내부와 아름다운 정원은 방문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베르사유 궁전은 프랑스 절대 왕정의 화려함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건축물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한 파리 가볼 만한 곳 7곳 어떠셨나요? 파리는 볼거리, 즐길거리가 풍부한 도시입니다. 여러분의 파리 여행이 더욱 풍성하고 즐거운 경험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